V, 도난당한 의약품이 있어. 누가 가부키에 있는 아파트에 숨겨놓은 걸 찾아냈지. 근데 그쪽에 뭐가 기다리고 있는지는 알 수가 없어. 조심하라고. 어쨌든 약을 찾아다 주면 리퍼닥들이 살해를 할 거야. 아주 두둑하게. 자세한 내용은 첨부했어.
밤에 짐승 소리 들었어?
죽어가는 것 같던데? 우와! 으악! 하면서.
쉬, 조용히 말해.
타이거 클로 눈치 보느라 경찰도 못 부르고 답답하네.
내 말이 그렇다고 직접 부탁하면 평생 돈만 갚아도 모자랄 판이잖아.
뭐라도 해야 돼. 같이 살다간 내가 죽겠어.
아, 난 모르겠다.
멈춰!
그래, 멈출게. 그거 진짜 총인 건 알지?
날 어떻게 찾았지?
GPS 신호를 따라왔지. 훔친 약에 발신기가 있거든. 그 약만 넘겨주면 바로 갈게.
훔쳐? <laughs> 저 발로페리돌 아무 효과도 없어. 근데 내가 도둑이야? 도둑이냐고! 리퍼들! 놈들이야말로 진짜 범죄자야.
발로페리돌? 사이버 사이코시스 치료제?
난 미치지 않았다고, 씨!
진정하라고.
닥쳐! 저리 꺼져!
어차피 효과도 없는 약이면 그냥 나한테 넘기면 되겠네.
너도 똑같아! 리퍼닥, 정치인 다 그 족같은 홀트 새끼랑 똑같다고!
살짝은 다르지 않을까 싶은데.
닥쳐! 그 새끼가 연구 자료를 훔쳤다고! 아픈 사람한텐 좆도 신경 안 쓰면서 조만간 찾아내서 죽여버릴 거야.
폴리머로 강화한 밀리테크 HKS-47이라. 확실히 군인은 군인이군.
밀리테크 155 보병연대 제3경보병 사단 7년을 정글에서 굴렀지. 그땐 세상이 이렇게 복잡하지 않았는데
병에 걸리기 전에?
놈들은 날 버렸어. 다 쓴 배터리처럼.
그렇다고 테러리스트가 될 이유는 없잖아. 복무지는?
브라질 다 기억해. 얼굴엔 흙이 묻고 전투복은 항상 축축했어. 마치 꺼지지 않은 브레인댄스 같은 느낌이야.
그때가 계속 생각나?
아드레날린도 없고 전우들도 없고. 씨발, 그 새끼들 날 그렇게 쉽게 잊다니.
화나는 건 이해해. 속은 기분이겠지.
나뿐만이 아니야.
알아. 하지만 홀트를 죽여봤자 결국 너 같은 사람들을 힘들게 할 뿐이야. 세상은 그런 사람들을 사냥할 테니까.
가. 제발 그냥 가.
약을 받기 전엔 못 가. 알잖아.
저기 있어. 혼자 있고 싶어.
고마워, 브이. 쉽지 않았을 텐데 프로답게 처리해줘서 잘 마무리됐어. 의뢰 완료야.